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모니카 팀 같은 경우는 달에 수십 대의 차량을 매일 배우게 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차량을 선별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모니카 추천 매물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기아 자동차 모하비 차량입니다. 모니카 유튜브에서 올라온 차량 같은 경우는 타 중고차 사이트에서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시니까요, 이 점도 잊지 마시고 영상 시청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제 옆에는 바로 기아 자동차 모하비 차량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추천 요소부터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해볼게요. 요즘 신차 시장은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출고 기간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하비 차량 외관 관리가 신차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around view, 통풍 시트는 물론 파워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의 추가 옵션, 마지막으로는 렉시콘 팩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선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모하비 차량 안내해드리기 전에 구매 플랜표부터 안내해드리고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네, 모하비 차량 마찬가지로 앞모습과 라이트 부분 확인시켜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개성 뚜렷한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을 뿐더러 메탈 컬러로 장식을 한 라디에이터 그릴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트 측과 추가적인 안개등 부분, 마찬가지로 라디에이터 그릴 쪽도 굉장히 깔끔한 상품화 상태라는 것을 인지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어서 마찬가지로 모하비 차량 본넷 부분도 확인시켜 보겠습니다. 본넷 부분 같은 경우는 운행 중 발생한 스크래치로 인해서 흔히 말하는 돌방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해당 차량은 검정색 차량, 어두운 계통인데도 불구하고 생활기스가 전혀 보이지 않는 깔끔한 본넷 부분을 자랑하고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릴 수 있겠네요. 이어서 마찬가지로 해당 모하비 차량의 타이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당 모하비 차량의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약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타이어 트레드 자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고차를 구매하게 되면 가장 먼저 발생하는 비용이 타이어 교체 비용이잖아요. 해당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는 그 타이어 교체 비용 방어할 수 있을 거라 보입니다. 모하비 마스터즈 등급에만 들어가게 되는 이십 인치 알로이도 예쁘게 장식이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블랙 도색을 해놔서 일반 모하비와는 다른 느낌을 줍니다. 굉장히 깔끔한 휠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어서 마찬가지로 모하비 차량의 측면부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당 차량은 보이다시피 검정색, 어두운 계통의 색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활기스가 잘 보일 수 있는데요. 넓은 부분인 측면 부분을 확인해 보아도요, 생활기스가 하나도 없이 깔끔한 외관 상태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모하비 차량 뒤태 보고 있습니다. 바로 보이는 것은 바로 엘이디 테일 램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운데로 이루어지는 테일 램프가 보다 모하비 차량만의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파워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파워 트렁크 옵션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전체적인 부분을 보게 되어도 굉장히 깔끔한 상품화 상태라는 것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모하비 내부 살펴보고 있습니다. 모하비의 경우에는 내부 디자인에 더욱 신경 쓴 게 티가 납니다. 가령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모니터나 눈길 닿는 부분이 다들 멋집니다. 구형의 인테리어에 비하면 황골타이트이기도 하죠. 마스터즈 등급이기에 들어가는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창은 시원한 맛을 주며 시인성을 한껏 높였습니다. 센터 fascia는 우드 그레이가 들어가고 부드러운 나파 가죽 시트에 퀄팅 패턴까지 새겼다 보니 고급 차량 느낌이 물씬 납니다. 핸들에 대한 상태부터 보도록 해볼게요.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각종 버튼들도 상품화 좋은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렉시콘 팩도 들어가 있어서 렉시콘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다는 것도 안내해 드릴 수 있겠네요. 그 외에 송풍구와 기어봉 터널 측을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해볼 건데요. 굉장히 깔끔하고요. 버튼들이 지어져 있다거나 그런 부분도 없이 좋은 내부 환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해당 차량은 썬루프도 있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잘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기어봉 터널 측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네, 그러면 이제 모하비 차량 내부 안내 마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모하비 차량이었습니다. 아무래도 굉장히 신차급 차량의 컨디션이 자랑하다 보니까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실 것 같은데요. 해당 차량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저희 모니카 측에 연락 주시면 보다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오늘 모하비 차량 구매 풀연표 띄워놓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모니카였습니다.